네, 축구 잡학사전입니다. 오늘은 청이 형과 함께 이스탄불 더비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 텐데 지난 주말에 페네르바체가 승리를 거뒀고 특히나 이스탄불 더비가 국내 중계가 되는 일은 김민재 선수 덕분에 중계가 된 거지만 되게 이례적인 일이잖아요.
네. 음, 맞습니다. 음. 사실 제가 그 축구 여행책에 이스탄불을 첫 도시로 정했을 정도로 축구가 흥성하고 그 당시에도 제가 이스탄불 더비 이야기를 했거든요.
어,
그런데 이게 중계가 되리라고는 사실 생각지 못했습니다.
그쵸. 보니까 진짜 치열하다라는 느낌이 이 현장 음을 통해서 막 이렇게 느껴질 정도로 소름이 돋는 약간 그런 느낌도 있었어요.
음. 정말 많은 더비들이 있지만 가장 치열한 더비, 지옥이라고 칭할 수 있는 더비는 사실 이스탄불 더비라고 생각을 하고 그 이번에 카드 섹션 혹은 그 걸개 보셨을 거예요.
음, 네. 아, 그렇죠.
오징어 게임 나왔잖아요.
그 숫자가 이제 페네르바체 창단 연도라고 하잖아요.
맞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와서 죽어봐라. <laughs> 뭐 이런 얘기였는데 결과적으로 페네르바체 이겼습니다.
예. 이스탄불이 원래도 축구에 되게 열광을 많이 하죠.
사실 이스탄불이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도시잖아요.
음.
세계의 수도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뭐 이름이 비잔티움, 콘스탄티노플, 이스탄불로 이어졌는데 정말 많은 게 바뀌었어요.
어.
많은 문명이 오고 가고 정말 노른자위였었는데 바뀌지 않은 게 있다면 오직 축구뿐이다.
아, 그것만은 예전 명칭 때부터 쭉 이어지고 있다.
예, 터키 친구들하고 얘기해보면 우리를 두 군데서 막을 수 없는데 전쟁과 축구장에서 막을 수 없다.
음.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스탄불은 그 중에서도 가장 축구적으로 뜨거운 도시입니다.
그게 이제 다른 도시들하고 비교해도 좀 그런 정도인가요?
사실 이스탄불, 그러니까 터키의 축구를 해보면 한 4개 정도의 명문을 추릴 수 있거든요.
네.
근데 3개가 이스탄불에 있어요. 그러니까 갈라타사라이, 페네르바체, 베식타슈, 그리고 귀네슈 감독과 이을용이 있었던 트라브존스포르까지가 역대적으로 4개 명문인데 3개가 이스탄불에 몰려 있으니까 당연히 이 팀끼리 붙으면 치열하고 특히나 이스탄불의 가장 뭐 대표팀이라고 볼 수 있는 페네르바체와 갈라타사라이가 붙으면 정말 대박입니다.
아, 맞아요. 아. 일단 뭐 서로 간의 rivalry가 좀 커서 이스탄불에 가가지고 상대팀 팬이 만약에 있으면 상대팀에 대한 얘기를 좀 조심스럽게 해야 된다 막 이런 얘기들도 있더라고요.
음. 정말 그렇고 제가 이스탄불에 한 두 번 정도 가봤거든요. 한 번은 여행으로 갔었고 한 번 유로 2008이 열릴 때 대표팀 취재 때문에 갔었었는데 그 당시에 대표팀이 갈라타사라이 훈련장에서 훈련을 했거든요.
네. 음. 아.
그래서 제가 택시를 타고 가면 택시가 물어봅니다. 너 갈라타사라이 팬이냐? 아, 그런 게 아니라 뭔가 대표팀 때문에 간다. 다행인 줄 알아라. 난 페네르바체 팬이다. 페네르바체 노래를 계속 불러서 제가 디카를 딱 한 번 잊어버렸는데 그분이 하도 노래를 불러가지고 혼이 빠져서 놓고 내렸습니다.
아. 네. 혼미해지셨구나.
그리고 레이싱을 하세요.
아, 진짜, 아, 운전 좀 험하게 하시는구나.
레이싱을 하면서 예, 운전을 험하게 하면서 페네르바체를 외치니까 깜짝 놀랐고 제가 펍에서 축구 보다가 그 당시에 아넬카가 있었거든요.
아, 아넬카.
툰차이 산리랑 아넬카랑 페네르바체 투톱이었는데 제가 아네카 보다가 좀 못한다고 했더니 주인이 나가라고 했어요.
음.
페네르바체 팬이었던 거예요. 조용히 하라고.
아, 진짜 현지 팬들의 그 마음이 얼마나 열정적인지 그리고 상대를 얼마나 이거는 시도하는 정도가 아니고 얘기를 들어보니까 약간 증오하는 정도의 어떤 느낌이지 않나 싶은데.
네, 그렇습니다. 정말 중요하고, 그래서 이제 또 뭐가 보면 이분들이 경기를 펼치잖아요.
네.
정말 뜨거운 축구 열기가 보고 싶으면 아마 그런 걸 보고 싶다. 유럽에 가서 딱 한 나라만 보고 싶다라고 하시면 이스탄불 더비가 열릴 때 터키에 가시면, 이스탄불 가시면 됩니다.
음.
세이란테페라는 역에 지하철을 타고 가셔서, 여기가 이제 갈라타사라이 홈이거든요.
네.
유럽 지역입니다. 유럽 지역입니다.
거기 경기장이 그 텔레콤 적혀 있는.
네, 튀르크 텔레콤 아레나.
아, 네, 맞아요. 예.
예전에는 사미엔 경기장이었는데 이제 그걸 바꿨는데, 사미엔 경기장일 때 별명이 지옥이었어요.
음. 지오.
원정팀의 지옥이라고 하잖아요.
근데 이게 저 이해가 가는 게 저도 이제 해외 축구를 막 입문하는 시기가 2000년대 후반이었거든요. 그때 갈라타사라이가 이 유럽 클럽 대항전에 나갈 때 그때 강팀들하고 만나면 저는 봤을 때 터키는 유럽의 주요 리그가 아니니까 뭐 이동거리만 빼놓고 보면 괜찮지 않나 했는데 오히려 해외 축구 팬들의 반응은 다르더라고요.
아, 많이 나왔죠.
거기 가면 막 뭐 날아오고 홍염 같은 게 응원 막 자욱한 분위기를 연출한다.
맞습니다.
근데 보니까 진짜 와, 야, 저기서 어떻게 뛰지? 약간 이런 생각이 들 정도였어요.
그러니까 팬들의 살기가 정말 등등하잖아요.
그쵸?
근데 두 팀이 만나면, 특히 페네르바체랑 갈라타사라이랑 만나면 정말 뜨겁고, 응원을 시작하면, 아, 이게 맞는 표현일지 모르지만 그 뜨거운 부흥에 온 느낌, 뭔가 종교 집단에 온 느낌, 그런 느낌이 들 정도로 양 팀이 이제 두 팀의 이제 신경전이 사실 세고, 냉정하게 얘기하면 이 두 팀의 사이가 급격하게 나빠진 거는 최근이에요.
음, 네, 음, 네, 음.
300전이 넘게 치르기는 했지만 이렇게 안 좋아진 거는 1960년대부터 좀 치열해지기 시작했고, 그러니까 터키 리그가 이제 뜨거워지기 시작하면서 두 팀의 우승 경쟁이 했었고, 결정적인 건 2002년에 페네르바체와 갈라타사라이가 붙었는데 페네르바체가 6대 0으로 이겼어요.
오, 6대 0?
6대 0으로 이기고, 이게 팬들이 그렇잖아요. 봐봐, 우리 너네 6대 0으로 이겼어.
그쵸.
그때부터 막 티셔츠 만들고 걸게 하고, 이때부터, 예.
막 모자 같은 것도 6대 0 새겨지고 막,
그리고 아마 제가 기억하기로 이때 갈라타사라이가 6대 0으로 졌는데 한 선수가 퇴장당했을 거예요.
네.
그래가지고 뭔가 이제 분위기가 급속도로 뜨거워지기 시작했고, 이때가 유럽 축구가 엄청 뜨거웠을 때입니다.
아,
근데 재밌는 게, 이때 페네르바체 감독이 한국하고 관련이 있습니다.
음, 누구죠?
베르너 로란트라고 인천 유나이티드 초대 감독이었던 분이 이때 페네르바체 감독이었습니다.
아, 인천. 오. 야, 그러면 진짜 그 즈음부터 두 팀 간 rivalry가 현재 이르게 됐는데 확실히 20년 정도니까 사실 rivalry가 지금처럼 엄청 거세지고 치열해진 정도는 뭐 역사가 깊진 않다고 봐야 되겠네요.
맞습니다.
근데 rivalry 자체는 오래됐지만 지금의 분위기는 훨씬 더 거세진 거는 이제 20년 정도가 됐다.
사실 많은 더비들이 경기는 계속해왔지만 뜨거워지는 지금처럼 막 엄청 치열해진 계기는 얼마 되지 않은 경우들이 많잖아요.
음.
뭔가 산업화가 진행되면서 각 도시의 운명이 갈리면서 아니면 뭔가 스타들이 오고 가면서 했는데 페네르바체와 갈라타사라이는 뜨거웠지만 결정적으로 우리가 아는 것처럼 뜨거워진 거는 2000년대 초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죠. 음. 그러니까 원래는 서로 그냥 말로 겨누고 약간 예, 응징응징하는 축구 스포츠에서 되게 치열하게 경쟁하는 정도였다면 20년 정도의 시간 동안에 이제 주먹질이 오가고 <laughs> 뭔가를 던지고 약간 이런 느낌이 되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주먹 뭐 이런 말이 맞진 않겠지만 주먹 정도 오가면 다행이고 폭염을 던지고 뭔가 이제 폭력 사태가 일어나서 이스탄불 더비가 펼쳐지면 터키 이스탄불에 있는 경찰들이 다 경기장에 모일 정도로 엄청 크게 뭔가 싸움이 벌어져 왔습니다.
네. <laughs> 그렇죠. 아. 그 정도로 이제 뭐 경찰들이 보기에도 요주의 장소가 된다는 건데 그렇다면 이 두 팀이 물론 이제 이 싸움이 진짜 본격적으로 막 치고받고 벌어진 거는 조금 짧을 수 있어도 어쨌든 rivalry는 이전부터 있어 왔잖아요.
맞습니다. 음, 음, 네.
두 팀 간의 사이가 좀 안 좋았던 이유는 뭐가 있을까요?
출발점이 달라요. 그러니까 지금은 모든 리그들이 다 그렇고 뭐 계층이나 뭐 계급이나 이런 게 사실 지금은 조금 무의미해졌죠.
출발점이 다르다.
지금도 이제 빈부격차가 있지만 예전처럼 뭐 귀족과 서민이 있는 건 아니잖아요.
아, 그렇죠. 음. 예전처럼 분명하지 않으니까.
맞습니다. 근데 갈라타사라이와 페네르바체 그리고 베식타시는 모두 1900년대 초반에 생겼거든요.
음.
이게 터키 민족주의가 막 나오기 시작할 때였고 이 당시에 이제 영국인들이 이스탄불에 세운 팀에 대항하고자 생긴 건 맞아요. 근데 만든 사람들이 조금씩 다릅니다. 왜냐면 일단 대륙이 달라요.
어.
이게 대륙간 더비라고 하는데 갈라타사라이는 유럽 지역에 있고 페네르바체는 아시아 지역 저쪽 끝에 있어서 이스탄불이 되게 유명한 도시가 그거잖아요.
네.
한쪽은 유럽, 아시아.
한쪽은 아시아. 네.
그리고 유럽은 올드 옛날 그 유적 옛날 이스탄불의 중심이었고 이제 아시아 지역이 이제 지금 융성하고 있는데 갈라타사라이는 이스탄불에서 가장 귀족적인 팀입니다.
음. 아.
왜냐면 이게 갈라타사라이 고등학교를 모태로 하는데 이 고등학교는 1481년에 세워졌어요.
정말 오래전이네요.
전 세계적으로도 열 손가락 안에 들 정도로 빠른 고등학교고 터키 내에서는 가장 일찍 세워진 고등학교고요.
음.
교육기관으로 보아도 이스탄불 대학 다음으로 오래 지어졌어요.
어.
그러면 옛날에 지어졌으면 뭡니까? 왕립학교죠.
그리고 일단 여기에 나온 사람들이 이게 세겠죠.
그죠?
에고가 세고 어깨가 이렇게 높고.
어. 어깨가 높고 그리고 왕립학교였고 이거 오스만 제국으로 넘어가면서 왕이 여기다가 그 귀족 자제들을 넣으면서 프랑스 교직원들을 대거 불러옵니다. 그래서 어떤 자료에는 이게 프랑스 사람들이 세웠다라는 얘기도 있는데 사실은 이제 왕립학교였던 그러니까 일종의 왕립학교였었고 왕이 직접 바예지드 2세가 직접 관여한 학교였어요.
아. 음.
그러니까 당연히 말씀하신 대로 어깨가 높고 우리 귀족이야.
엄청 높죠, 진짜. 귀족.
예, 근데 페네르바체는 민중, 서민의 팀이었고 사실은 세계 제1차 대전이 발발했을 때 전쟁에 나간 터키 사람들이 있잖아요.
아.
페네르바체 팬들이 가장 많이 나갔다라는 얘기가 돌 정도로 민중과 서민의 팀이었습니다.
그러면 진짜 두 팀 간의 예전으로 비교했을 때는 진짜 계층 차이가 느껴질 정도의 계급 차이가 느껴질 정도의 차이였으니까 서로 간의 감정이 원래 사회적으로도 서로 간에 느꼈을 감정이 이제 스포츠를 통해서 완전히 표출되었다고 볼 수 있겠네요.
맞습니다. 네. 사실 인터밀란과 AC 밀란도 우리 전에도 얘기했지만 두 팀이 이제 계층이 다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둘이 비하하면서 붙기 시작했고 그 rivalry가 지금에 이르렀잖아요.
네. 음.
그러니까 갈라타사라이와 페네르바체도 사실은 출발점부터 달랐기 때문에 두 팀을 좋아하는 감정이 이제 다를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럼 두 팀 간의 대결이 그래서 대륙 더비라고 불리게 된다.
그죠? 대륙간 intercontinental 더비라고 영어로는 씁니다.
예. 아, 맞아요. 그러면서 역시 이 역사적인 배경에는 두 구단의 출발점이 달랐고 계층 간의 차이가 있었다.
아, 출발점 다르죠. 맞습니다.
그렇다면 똑같이 이제 이스탄불을 연고하는 베식타스는 좀 어떤 구단일까요?
베식타슈는 근데 이게 자료에 따라 달라.
음.
제가 옛날에 아랍 쪽 전문가 교수님의 책을 봤을 때는 부유층의 사교클럽이라는 얘기도 있었지만 노동자들의 휴식하면서 축구했다는 얘기도 있기 때문에, 근데 뭐 제가 일단 책에서 본 거는 부유층의 사교클럽이었다.
어.
그러니까 뭔가 베식타슈는 그 사이에 있는 클럽이었고, 최근에는 이제 귀네슈 감독이 팀을 맡으면서 상당히 성적을 잘 냈고, 귀네슈 감독이 베식타슈에서 잘한 거를 딛고 유로 2020 대표팀까지 갔는데 최근에 경질당했죠.
음. 그렇죠. 근데 거기선 또 <laughs> 예, 너무 부진했죠.
그래서 이제 터키 친구한테 물어보니까 우리나라에는 다 XX들밖에 없어서 제대로 된 감독을 못 알아본다 <laughs> 라고 했지만 어쨌든 최근 성적이 안 좋긴 했습니다.
음. 아. 그렇죠.
네.
그러니까 정리를 해보면 일단 두 팀 간, 이 페네르바체와 갈라타사라이도 다시 돌아와서 두 팀 간의 출발지가 달랐고 그랬기 때문에 예전에는 계급 간 차이가 아주 두드러지게 드러나면서 서로 간의 분쟁이 많이 일어났는데 이게 이 모든 구단들이 다 그래요.
맞습니다.
예전에 이렇게 계급 차이가 존재했던 구단들도 시간이 좀 지나면서 점점 서로 간에 거의 차이가 적어집니다.
맞습니다. 이제 뭐 자본주의 사회가 되면서 사실 이 지역이 또 이제 뭐 흥성할 수도 있잖아요.
융화가 돼요. 음. 그렇죠. 그리고 같은 지역이니까 가족들끼리 섞이기도 하고.
그런 차이는 좀 줄어들었지만 출발점이 이랬기 때문에 처음부터 친하기는 정말 어려웠을 거예요.
음. 예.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서 뭐 선수 계급 차이는 좀 이제 불분명해졌고 그래도 라이벌이라는 어떤 감정은 남아 있었지만 이 6대 0 사건 이후로 서로 간의 도발이 스포츠적으로나 팬적으로나 아주 치열해지면서 이 원래도 점화가 됐던 불이 이제 말 그대로 폭발이 됐다.
네. 맞습니다.
다이너마이트가 됐다. 뭐 이런 느낌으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유럽에서도 막 노래 부르잖아요. 누구는 정말 못하는데 우리는 우승컵이 3개고.
아, 그런 거 많이 하죠. 예.
우리는 뭐 개들도 우승컵 물고 다니고 뭐 이런 <laughs> 얘기들이 많은데, 그래서 아마 그 2002년의 사건이 정말 빵 터지는 계기가 됐었고, 지금은 말씀하신 대로 이스탄불에 가면은 만약 친구가 이스탄불에서 왔다면 어떤 팬인지 미리 알아야 됩니다.
예. <laughs> 음. 아, 그러네요.
말 실수하면 안 됩니다.
진짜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조심해야 됩니다.
예. 그렇다면 이렇게까지 이스탄불의 사람들이 축구를 열광하는 이유가 좀 있을지 이것도 청영이 이스탄불에 다녀오셨으니까.
저는 이제 여러 가지를 보는데 제가 이제 또 사회현상 이런 걸 좋아하잖아요. 사실 축구가 이게 정체성의 표출이고 일종의 좀 갈등을 여기서 해소할 수 있는 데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어.
뭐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지금 뭐 예전에도 그랬지만 지금 더더욱 터키의 이제 정치상이 그렇게 좋지 않아요.
네.
그리고 이스탄불도 엄청 메가시티이기 때문에 gecekondu라는 게 있거든요. 그 용어가 뭐냐면 하루가 지나면 달동네에 동네가 하나 생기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일자리를 찾아서 이스탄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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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 분들이 달동네를 형성하고 이스탄불은 계속 커져가는데 사회 문제는 바깥으로 드러나지 않고 그리고 에르도안 지금 이제 대통령인데 이분을 아마 검색해 보시면 놀란 게 총리를 3연임을 했고요.
그쵸.
그 터키의 처음으로 직선제 대통령 선거를 했는데도 대통령이 됐고 지금 심지어 2선을 하고 계시거든요.
오래 하고 계시네요.
예, 근데 이분이 문제가 많아서 이제 독재한다 이런 얘기가 많고 그 외질도 독일에서 욕을 많이 먹었던 게 에르도안 대통령과 이제 사진을 찍어서 어떻게 독재자와 사진을 찍고 이렇게 좋아할 수가 있냐, 아무리 네가 터키계여도 그런 비난에 많이 휩싸였고 아마 귄도안은 확인을 해봐야겠지만 사과했을 거예요.
맞아요. 음, 그래서 제 기억에도 그래요.
귄도안은 사과했는데 외질은 그 뒤로 아무 얘기도 없어가지고 문제가 있었고 근데 외질이 지금 또 페네르바체 뛰고 있잖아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터키에서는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우리는 뭔가 일이 많으면 연예계에서 사건이 막 터진다고들 하는 분들이 많잖아요.
네.
아, 이걸 덮으려는 거 아니야? 갑자기 이게 왜 나와?
막, 누구나 하죠. 그런 얘기도 막.
근데 터키는 정치 스캔들이 터지면 축구의 이야기를 만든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 정도로 사람들의 시선이 축구에 쏠려 있으니까 가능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죠. 축구에 쏠려 가능하고 축구가 워낙 인기가 있고 그거에 지금 돈을 쏟아붓고 있고 이제 에르도안 대통령이 총리할 때 1조 7천억 원을 일종의 떼어먹는 녹음 테이프가 공개된 적이 있었거든요.
어, 그렇죠. 아,
그때? 근데 그게 유야무야 넘어갔어요.
아이고.
근데 그때 무슨 일이 있었냐면 3월 10일에 트라보존에서 트라보존 스포르하고 페네르바체 경기하다가 갑자기 팬들이 소요를 벌입니다. 그래서 경기가 중단돼요.
네.
그래서 온 사회의 시선이 거기 갔어요. 축구장에서 저러면 돼, 안 돼? 그래서 그때 한국에 있던 터키 친구들이 제가 몇 명 있었는데 이거 분명히 뭔가 벌인 것 같다 <laughs> 라는 얘기가 나올 정도로 축구에 열광해요.
네.
근데 이제 일종의 3S는 지금 이제 사라진 정책이지만 터키에서는 아직도 이렇게 몰려고 하는 게 아닌가라는 시선도 있긴 합니다.
아,
네.
뭐 그 정도로 이제 축구에 좀 열광적이고, 그러면서 시즌마다 참 다양한 사건 사고들도 터지고, 그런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하여튼 축구 터키 정말 좀 복합적이에요. 그러니까 터키라는 도시 가보시면 되게 놀랄 거예요.
음,
이게 유럽도 아니고 그렇다고 아시아도 아니고.
약간 애매한 경계선이 있나 보다.
네.
실제로 나라도 경계선이 있고.
그리고 그 유럽 지구로 갈 때 아시아 지구에서 배 타고 가는 방법이 있거든요. 제가 새벽 5시에 배를 타고 그 유럽 지구의 이 스카이라인을 봤는데 정말 무슨 Kingdom of Heaven에 온 줄 알았어요.
예. 음.
너무 달라서.
어,
그러니까 여러분도 한번 이스탄불 가보시면 제가 이렇게 막 떠드는 것보다 느낌이 팍 오실 거예요. 와, 대단하다.
이렇게 체감이 되나.
저는 오히려 로마도 대단하지만 이스탄불만큼 대단한 도시도 없다는 생각이 들 정도고, 근데 여기서는 축구로 치고받으니까 축덕들에게는 아주 좋은 도시입니다.
그렇죠. 대신에 여행 시에는 좀 위험할 수 있다. <laughs> 네, 팬을 먼저 밝히거나 아니면 미리 알아보면서 이렇게 좀 눈치껏 행동을 하는 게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네. 그죠. 우리는 축구장에서 사실 위험할 때는 없잖아요.
아, 그러진 않잖아요.
어느 팬이냐에 따라서 뭔가 무슨 일이 일어날 수 있지만 그게 위험에 그냥 막 에!
예. 아, 예.
막 이러고 마는 건데 위험에 가지 않는데, 페네르바체에서는 PR을 빨리 식별하셔서 되도록이면 그 팀 팬들이 있는데 가셨다면 그 팀을 응원해야 된다.
예. 네.
<laughs> 그런 거는 분명히 조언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아, 지금까지 축구 잡학 사전이었습니다. 터키 여행 가시는 분들 꼭 유의해 주시고, 무엇보다 이제 터키 리그가 지금 이제 김수빈 캐스터가 우리 수빈이 형이 또 중계를 하고 계시지만 국내 중계로도 이제 접근성이 많이 좋아졌어요.
네.
김민재 선수의 활약을 보시면서 더불어서 이제 터키 축구에까지 그리고 이스탄불 지역의 어떤 축구 열기까지 다양하게 한 시즌 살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